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성탄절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높고 높은 하늘에서 이 낮고 낮은 땅까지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비천한 자리로 내려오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합니다. 우리 이 사랑과 이 은혜를 늘 가슴에 담고 이 땅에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저희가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찬양하고 또 찬양하여도 부족하지만 우리를 대표하여 우리 샤론 찬양대원이 이렇게 아름답고 귀한 찬양을 드렸사오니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오며 날마다 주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 더 아름답고 더 귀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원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필요한 은혜와 필요한 여건을 주께서 새롭게 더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힘이 부족한 종이 단에 섰사오니 홀로 두지 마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는 귀한 한 시간 삼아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던 수많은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고 또 수많은 죄인들에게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죠. 이런 은혜를 받은 사람들 얼마나 복된 사람들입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런 은혜를 받고는 어떻게 살았을까? 성경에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잘 기록이 안 되어 있는데 여기에 착안을 해서 우리가 잘 아는 이 행복한 왕자라는 글이 있죠. 그 소설 단편. 그 행복한 왕자를 썼던 오스카 와일드가 이런 물음, 아, 은혜를 받은 사람 그게 어떻게 살았을까? 여기를 소재로 해서 지은 작은 단편이 있습니다. 짧지만 그래도 다 읽을 수는 없어서 대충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시다가 술 주정배를 만났습니다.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어디서 당신을 본 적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말합니다. 아, 있었죠. 제가 예전에 절름발이었어요. 당신이 고쳐주셔서 제가 이렇게 걷게 됐습니다. 근데 절름발이었을 때는 구걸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 수 있었는데 건강해지고 나니까 할 일이 없어요. 또 누가 나를 환영해 주지도 않고 그래서 날마다 술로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지나가시다 한 사람 만났는데 그분은 창녀였습니다. 예수님 묻습니다. 아니, 당신이 창녀였을 때 내가 용서하고 구원해 줬는데 아직도 그렇게 사느냐?
그랬더니 그분이 말하면 맞습니다. 제가 당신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딸로 참 감사해서 이제 과거를 청산했는데, 근데 아무도 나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갈 데도 없고 할 일도 없고 무엇보다 외로워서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힘들지만 다시 옛날의 직업으로 돌아왔습니다. 또 지나가다가 보니 막 소리쳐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근데 싸움을 하는 사람 보니까 아는 사람이에요. 자네는 어떻게 하다가 싸움꾼이 됐나? 예수님, 죄송하지만 저는 원래 시각장애자였는데요. 예수님께서 제 눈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격하고 감사했는데 눈이 보이지 않을 때는 몰랐는데 눈 뜨고 보니까 세상이 부정부패로 아주 <laughs> 안 입고 온 일도 많고요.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울분이 터져가지고 주먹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싸움꾼이 됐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laughs> 은혜를 받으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은혜는 병자를 고치고 죄인을 용서하고 새로운 삶을 줍니다. 그런데 이런 큰 은혜를 받은 목적은 그래서 단지 절름발이에서 혹은 시각장애에서 그 장애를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온전한 삶, 정말 온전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 은혜를 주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온전한 삶은 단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죠. 단번에 은혜를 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은혜로 모든 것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은혜를 받은 분은 더 큰 은혜를 계속 받아야죠. 새로운 은혜를 계속 받고 또 받아야 우리는 이렇게 앉은뱅이 혹은 여러 가지 장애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정말 아름다운 복된 삶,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은혜를 받고 나서 야, 이제 병이 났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면 되겠네? 여러분, 그것이 무슨 은혜를 받은 것이겠습니까? 내가 은혜를 받은 후와 받기 전과 조금 더 변화가 없다면 절름발이가 주정뱅이가 되고 맹인이 싸움꾼이 되는 것이 그 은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항상 유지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기를 은혜의 헛되이 받았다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보면 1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오스카 와일드에 나오는 이 사람들이 무엇이 바로 은혜를 헛되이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겠죠. 은혜를 받은 거나 받지 않은 거나 삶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술주정이 되고 싸움꾼이 되는 그런 것이 어떻게 은혜를 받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것은 오스카 와일드의 어떤 상상 속에 일어난 일이 아닐까. 현실은 그렇지 않겠지. 은혜를 받으면 변화가 되겠지라고 우리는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바로 은혜를 헛되이 받은 수많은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아름다운 믿음의 교회, 고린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을 받고 영적인 은사가 넘쳐났지만 그 은혜를 유지하지 못하니 어떻게 됐습니까? 서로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러면 서로 분쟁과 싸움이 일어나고 또 무분별한 은사를 받아서 계속 혼란스럽고 그 안에 또 음행의 문제까지 생기고 잘못된 교훈에 미혹돼서 오히려 어지러운 교회 모습을 우리는 고린도 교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면 구원 얻은 성도가 모이는 교회나 우리 자신에게도 아, 나도 은혜를 헛되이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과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은혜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죠. 은혜는 하나님께 구해서 내가 하지 않은, 일하지 않았지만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 내게 주셨습니다. 받을 자격도 능력도 또 어떤 한 것을 선한 일을 한 것도 없지만 무조건적으로 내게 베푸신 은혜인데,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로서 이 땅에서 온전한 삶을 살게 주셨는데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또 구원에 관한 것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넘치는 선물들을 계속해서 주시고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충분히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은혜를 받은 것으로 족하고 더 이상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으므로 자꾸만 이렇게 은혜를 헛되이 낭비하는, 은혜를 헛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제대로 은혜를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은혜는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고 삶에 대한 태도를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의 삶 전체가 은혜로 충만케 하실 겁니다. 은혜는 우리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은혜가 이끄는 삶, 그 안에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는 부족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고 성숙해져 가고 예수님의 모습과 그 향기를 나타내는 온전한 성도의 모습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받았는데 그것이 족한 것이 아니라 은혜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처럼 은혜를 받은 이후의 삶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그 은혜가 이끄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고 은혜가 충만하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은혜를 받고 은혜에 이끌림을 받는 삶에서 이제는 은혜를 베푸는 삶을 우리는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은혜가 충만하지 않은데 어떻게 다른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겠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라. 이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내가 받은 은혜를 자랑하고 기뻐하고 이 은혜를 알지 못한 이들에게 내 은혜를 나눠주고 싶은 마음, 그것이 바로 전도요 또 선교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은혜를 받고 은혜가 이끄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은혜의 증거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2장 1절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은혜에 이끄는 삶을 살았더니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난 것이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수의사는 개만 봐도 아, 이 주인은 어떻겠다, 그것을 착 알아본다고 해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 우리를 볼 때 어떻게 볼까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온 삶의 모습이 향기로 나타납니다. 은혜가 충만하고 은혜에 이끄는 삶을 산다면, 산 사람은 우리가 봐도 하나님의 은혜의 모습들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포도가지라. 우리가 맺는 열매가 바로 포도나무가 어떤가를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은혜가 이끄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은혜를 나타내고 베푸는 모습을 갖게 되는 거죠. 은혜를 받음과 은혜를 누림, 그리고 은혜를 베품, 이것이 우리 성도의 온전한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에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것이기에 오직 성도를 통해서만 이 땅에 드러나야 하는 귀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을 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자신이 경험할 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이들에게도 이런 은혜를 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하면 헛되이 받지 않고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은 하나님이 도우실 때만 일어나는데 하나님 우리가 도움을 요청할 때마다 언제나 구원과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잠언서 8장 17절 이렇게 말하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나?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마음만 있다면 언제나 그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2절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바로 구원받을 때와 은혜 받을 때가 언제죠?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은혜와 구원이 과거에 일어났다, 그러니까 됐잖아가 아니라 또 앞으로 구원과 은혜가 일어날 거야, 기대해가 아니라 지금 바로 일어나는 사건이 은혜와 구원의 사건인 것입니다. 오늘 바로 현재 지금. 여러분, 지금이라는 이 단어는 참 묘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현재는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은 과거의 열매이죠. 과거에 내가 살았던 것의 열매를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가 나아갈 미래에 대한 결정의 시간인 것이죠. 지금 나의 과거 이렇게 살아왔고 이 지금 내가 미래를 어떻게 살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그 순간, 그게 바로 지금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 순간, 그 시간이 바로 은혜의 때요 구원의 때라. 내가 지금 은혜 받고 내가 지금 구원을 받으면 나의 미래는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는 이 시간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아, 내가 지금 주의 은혜가 필요하다, 주의 구원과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 지금 구하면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가장 좋은 시기이고 주님이 열어놓은 그 은혜의 문을 그 문으로 들어갈 때라는 것이죠. 공동번역은 이 2절 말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자비를 베풀 만한 때에 네 말을 들어주었고 너를 구원해야 할 날에 너를 도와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자비의 때이며 오늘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은혜가 필요할 때 하나님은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인용했던 이 구절은 포로 생활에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네가 도움이 필요하고 은혜가 필요할 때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바로 그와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열려 있으니 지금 은혜를 받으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눈을 가만히 잘 들고 보면 우리는 언제나 지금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이 은혜의 때요 구원의 때를 알지 못하고 그냥 지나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이죠. 은혜의 문이 열리는데 들어가지 않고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어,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재능으로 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의 구원의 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구원의 때요 은혜의 때다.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것은 아마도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 눈을 감고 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열려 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의 정서적 문제를 상담했던 분이 그리스도인 성도들이 갖고 있는 정서적 문제 딱 두 가지 원인이 있다. 하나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 그 용서를 주셨는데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것. 아직도 내가 무언가 매여서 뭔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누리지 못함이 바로 문제이고, 또 하나는 그 무조건 사랑과 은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 베풀지 못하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들의 마음을 괴롭히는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낭비하고 헛되게 하고 있지 않는가? 내 삶이 아직도 성숙하지 못하고 날마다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매일매일 그 변화없는 삶, 그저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고 있는 것일 겁니다. 은혜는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은혜가 없이 우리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더 온전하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성도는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가치로 매길 수 없는 귀한 것인데 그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헛되이 보내고 있지 않는가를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순간도 그 은혜의 시간을 우리는 헛되이 보낼 수 없다. 그렇다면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끄시는 삶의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구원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어쩌면 하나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 이렇게 말하죠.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은혜의 문이 있는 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이끄시도록 간절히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때, 구원의 때를 소중히 여기고 항상 은혜를 사모할 때 우리는 은혜가 이끄는 삶, 은혜가 충만한 삶, 그래서 은혜를 이웃에게 베푸는 삶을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이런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비천하고 죄악에 물들어 살던 저희들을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하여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우리 이웃에게 전해주는 그러한 성숙한 삶을 살아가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권고해 주시고 날마다 깨우쳐 주시옵소서. 구원의 때, 은혜의 때를 놓치지 않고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순간순간 주 앞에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